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2016 단결 홍익 총선거 경영대학 정후보 1, 1학번 이준.
부후보 1, 1학번 오동근입니다. 저희 비상선본은 떳떳할 비, 갖출 상, 즉 학우들 앞에서 떳떳함을 갖춘 학생회로서 학우들과 함께 비상하겠다는 의미에서 선본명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경영대학은 2015년 2학기 기준 1,500여 명의 주전공생과 경영학 수업을 듣는 수백 명의 자율전공생, 부복수전공생, 탁과생을 아우르는 홍대 최대의 단일 학과임에도 불구하고 그 규모에 비해 열악한 환경에서 학습권을 제대로 보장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개선하여 더 나은 경영대학을 만들기 위해 저희가 내세운 공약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B동 내 모든 통신사가 이용 가능한 와이파이망을 확대 구축하여 기존의 답답한 와이파이로 인한 학우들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빈번히 발생하는 강의실 기자재 오작동 및 인터넷 연결 끊김 현상 해결을 위해 문제점 파악 및 수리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B동 옥상은 시설물 고장과 낙후로 인해 삭막하게 방치된 채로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에 옥상 시설 수리 및 공간의 효율적 활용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또한 치열한 수강 신청 경쟁 문제 해결을 위해 전임교수 확충을 지속 건의하고 인원이 많은 과 특성상 교수님과의 교류가 부족한 점을 들어 매월 교수님과의 교류 행사를 진행하여 유익한 시간을 만들겠습니다.
더불어 해를 거듭하며 점점 더 건전하고 유익해진 경영대 OT 문화를 이어나가도록 2박 3일 일정 중 하루를 술 없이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대체할 계획이고, 기존 소모임 행사 및 분반 행사를 학생회 차원에서 총괄 관리하여 더 많은 학우들의 참여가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분기별 공금 사용 내역을 구체적으로 공개하고 CPA 2차 시험 응시 수수료 지속 지원을 통해 학업 장려 또한 계속 힘쓰겠습니다.
더 나은 경영대학을 위해 11월 17일, 18일 학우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